원래 있던 곳으로 가는 길이 뭐지?
지금까지 우리가 뭐,
아, 그리고 그 아이템, 이동
아,
네.
아이템 찾으시면은 찾은 맵에서만 쓰셔야 돼요. 아니면은 좌표 엇갈려서 이상한 데 가시니까
아.
아, 오케이,
주의하시고 화이팅!
이제 제 2부인가 봐. 일단 우혁의 가방을 우리 가방으로 쓰자.
오케이.
어, 죽은 친구 가방 쓰는 건 좀 그렇지만, 이거 너가 가지고 있어.
나도 줘. 그거 하나밖에 없어. 내놔, 내놔. 그래.
일단 한번 쭉, 이게 생각보다 좀 스피드하게 진행을, 와, 상점도 근데 똑같이 마주하네.
그럼 내가 여, 어, 어.
진짜 대단하다, 진짜로.
아, 이거, 으이씨.
아, 보자, 일단 맵이 바뀌었어. 꽃이 생겼거든? 오야, 여기 봐봐. 우혁이랑 아랑인데, 우혁, 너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응? 똑같은 장소 아니네. 다른 장소네?
똑같은 장소야.
다른 장소야.
아니야, 똑같은 장소야.
그래?
어. 여기에 원래 이 아랑이가 죽은 자리에 푸른 꽃이 있었어.
아, 아, 푸른 꽃.
어. 아랑이가 있었던 곳이 푸른 꽃이 있었던 장소거든? 이게 보니까,
응,
아까 그 동우 있잖아.
응,
동우가 아랑이한테 톡을 보낸 거야.
응,
그리고 우혁이가 그걸 알아차린 것 같아.
응,
동우가 아랑이를 좋아했는데 아랑이가 무슨 연유 때문에 죽은 것 같고, 그리고 그 1학년 선배, 그 선배가 그렇게 좋니 있잖아.
응,
누워있는 애.
응.
걔는 우혁이가 아니라 동우를 좋아한 거야.
어? 그런 거라고?
그러니까 우혁이인지 동우인지 모르겠는데 동우의 가능성이 더 높지 않냐. 그러니까 약간 동우가 인기가 엄청난 많은 인기남인가 봐.
동가?
그러니까 막 저렇게 보자마자 나랑 사귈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그 정도 친구 아닐까?
어. 아, <laughs> 아, 자존감이 엄청난.
응. <clears throat> 그치, 인기가 많은 친구인데 아랑이가 이제 무슨 사유로 거절을 했다거나 아니면 거절을 하지 않았는데 뭐 이제
응, 응,
근데 아니지, 제가 사귈래라고 했는데 아랑이가 거절을 해서 죽은 게 더 자연스럽지.
응, 음,
죽였다가 더 자연스럽지. 여기 그리고 푸른 꽃 있어.
음. 그러네.
응.
일로 와봐.
왜?
내가 좀
과학실 다시?
어, 아니, 이쪽에.
양호실? 아, 여기.
아까 돌았던 그 순서대로 여기 들어가 봤는데, 여기 학생들이 있고,
응. 어. 학생들 있다고?
어, 여기서, 안, 어, 맞아.
이게 과거인 것 같아. 그러니까 우혁 선배 어떻게 가서 위로해드려 좋아한다면 비겁할지 몰라도 아 그래, 얘네들은 그거네. 우혁이를 좋아했네. 동우가 아니라 우혁이를
그래, 우혁이, 얘네가 누워있던 애들이네.
엔드가 안 뜨는데 1, 2번이 끝이죠.
그치, 그치.
음. 가서 위로해드려 좋아한다면.
얘네가 아까 그, 누워있던 애들이잖아.
음.
그러니까 우혁 선배가 아랑이가 죽어서 힘들어하니까, 그래서 위로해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기회라도 잡아라 했는데, 아까 거기 과거의 애들은, 이제 전에 봤던 애들은 우혁이까지 죽어버리니까 기절한 거지.
그치.
응,
오케이. 정리 완료.
응.
빠르게 갑시다. 빠르게. 사건 이거 부스터 탔을 때,
이거, 이거 얼마나 클지 모르겠어서. 가야 될 것 같아.
일단 없는 거는 넘어가죠.
어?
이게 뭐지? 너 어디 갔어?
어? 나 잘못 TP 됐나 봐.
아, 오케이. 아, 이 복도로 넘어가면은 자동으로 바뀌어.
아, 그래?
어.
너한테 TP 탈게.
음. 아니야, 아니야. 나 여기, 나 네 바로 앞에 있어.
어, 네 뒤에 있어, 나.
그러니까 1층은 살펴볼 때가 여기가 끝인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2층으로 가서.
음,
그래서 이제 아랑이가 죽은 과정만 밝히면 될 것 같거든?
오케이.
그치? 아랑이가 어떻게 해서 죽게 되었는지가 나올 건데, 너가 3층으로 가봐. 왜냐면 동우한테 큰 실마리가 있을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기현이는 무슨 역할인지, 동우는 뭐라는 건지 이걸 중점적으로 알아야 될 거야.
여기 좀 넓거든? 잘 봐봐. 어,
야, 책 찾았다. 우혁의 일기장 2 찾았는데 모아서 보자, 이따가.
오. 아, 오케이.
2부에서.
내 것도 끝내줘.
오케이.
어, 무서워. 조금 혼자 다니기.
야, 너 등발이면 애들이 밀어서 못 죽여. 걱정하지 마. 네 무게를 어떻게 미니 그거를. 어?
아까 애들 몇 반이었는지 기억해놓을걸.
학교 다닐 때 이런 연애 관계가 우리 남고라서 없었었는데.
아까 우혁이랑 이런 애들 몇 반인지 기억해놨으면,
자리? 아, 근데 이번에는 자리에 아무 그게 없는 것 같아.
좋았을 텐데, 자리.
의미가.
아, 그래?
지금 내가 책상을 다시 클릭해봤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음.
그리고 2부에도 일단 비밀의 방이 있을 수도 있다는 가정하에 움직이자고.
지금 내가, 3학년 B반에서 구겨진 종이를 찾았어.
응. 구겨진 종이? 오케이.
어, TP 되는 종이다.
TP 된 종이? 이따 같이 하자.
어, 오케이.
스피킹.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니, 보기 불편하셨다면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야, 동수가 이러는데?
왜? 왜? 뭐?
얘들아, 2학년 걔 있잖아.
응.
걔 남자들 엄청 밝힌데 밤에 으르르 한다는데? 근데 2번이 안 나와.
응.
1번, 3번만 나와.
아랑이가 고백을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 동우가 고백을 했는데 거절해서 동우가 그런 소문을 만들었을 수도 있을 거야, 아마.
어, 어.
일단 그래서 상황을 봐야 돼.
아, 그럴 것도 있겠다. 어. 다른 애들이 걔? 걔 소름이다. 이러니까 걔는 평판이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야, 그러네. 그런 소문을 퍼뜨려가지고 자살한 거야. 그 소문을 못 이겨서.
헉!
그리고 그거를 제 누구냐 남아있던 애가 조사를 하기 시작한 거고 그래서 아랑이 핸드폰이랑 그런 그 지문 같은 걸 뒤지다가 그거를 이제 알아내가지고 그 뒤에 이제 그 과정인데 그러면 어, 어.
어. 아, 그러네. 그러면 동우가 자기가 그걸 소문냈다는 게, 오키, 오키, 네. 내가 소문냈다는 게 들킬까 봐?
이제
그냥 그거에 남아있는, 살아있는 증거를 죽인 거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음.
그런 거 같다. 음,
그리고 여기 상담실이 드디어 이제 뭔가 생겼어. 기현이가 상담받으러 왔어요, 선생님.
음.
기현, 나 아무것도 몰라가 기현이가 내가 보기에 그 장면을 본 것 같아. 무슨 장면인지 모르겠는데.
아,
상담 선생님 얘기해줄게. 아랑이가 어제 상담실 문 앞에 있었는데 절 보더니 황급히 가는 거예요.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그때 제가 잡았더라면.
음,
기현이가 뭔가 키카드인데. 근데 기현이가 봤다면 기현이를 죽였었어야 되는데.
그러게. 그것도 그렇네. 우선 내가 옥상에 와봤는데 옥상에는 별게 없네.
2층을 좀 꼼꼼히 뒤지고 있거든 나는. 일단 아까 비밀의 방 있던 장소에는 아무것도 없어.
음. 아, 비밀방. 그 2층에 있었지?
어, 어. 2층 아직 나 뒤질 데가 좀 남아서 뒤져볼게.
어. 난 3층 다 뒤진 것 같은데? 나도 같이 2층 뒤질게.
오케이. 2층이 상영실 다 좋고 사선생님 아까 바뀌었는데 사선생님 얼굴이?
어, 그러게.
선생 화장하고 오셨는데 갑자기?
좀 젊어지셨는데?
어, 모자도 갑자기 어디다 두시고. 아, 과거에는 예쁘셨는데 그날은 생얼로 출근하셨나봐.
관계없는 장소래.
오케이. 상영실도 막혀있지.
음, 음, 막혀있어.
도서실. 아까 상영실에서 뭐 나왔어?
딱히 안 나왔고,
어,
뭐 나왔었지? 여학생들의 쪽지였나?
상영실에서?
모범생인 척 하는 거를 오빠한테 드렸는데 헐 소름이 나. 그거 나왔었다. 여학생들의 쪽지. 걔 모범생인 척 하는 거래.
뭐라고 다시 읽어줘.
그 모범생인 척 하는 거래 했던 쪽지 있잖아.
음.
응.
그러면은 이제 네가 갖고 있는 걸 좀 보도록 볼까?
어, 쪽지?
어, 너 다 뒤졌지, 여기 확실히.
응, 응.
오케이. 그러면은 어,
자, 쪽지 줄게.
1층에서 만나자. 어, 일단 여기 확인하자. 그냥 가볼까? 아, 아이 똥쟁이가 자꾸 뺏어먹어 이 똥쟁이가. 가보자. 뭐야?
이거.
오늘 고?
오늘고?
계단? 오케이.
내가 데려감?
고해? 내가 데려가? 계단에서 밀었나? 고할까? 약간 이렇게 고해?
아니야, 내가 데려감이라고 하잖아.
어.
뭘 누굴 데려간다는 건데? 물건을 데려간다기보다 누구겠지?
근데 띄어쓰기가 있어, 띄어쓰기. 이거 리을이야, 히응이야?
일단 이거 내 이거 맞아 하나 줄게.
어.
아랑이를 죽게 만든 장본인을 찾아서 죽일 거야. 네가 뭔데 아랑이를 저렇게 만들어 복수할 거야.
음.
오늘 go 계단 go 오케이. 오늘 go 계단 오케이. 우혁 일기장 1은 찾았니?
아니?
너가 찾은 것도 뭐 있어 그러면?
우혁이 끝이야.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음.
그러면은 되돌아가기 버튼 없니 이거?
우혁 일기장 1은 아까 거기 나왔지 않았나?
아 잠깐만.
너와 좋지만 친구로 지내기 위해 그거.
비밀 뭐? 이게
아까 전에서 나왔던 거.
아니야 이건 아 너가 좋지만 친구로 지내기 위해 아무도 안 할래 이거고 일기장 2 이건?
어, 어, 어.
훼손된 땡땡땡 일기장 이게
응. 그것도 우혁이에서 나왔어.
뭐 여기?
어.
그만 끝내자가 도대체 뭘까? 왜?
우혁이가 아랑이의 조사를 하다가 아랑이의 일기장을 발견한 거 아니야?
응.
3학년 선배한테 뭐 연락이 왔다.
카톡이 왔다.
어, 그래, 카톡이 왔다.
카톡이 왔다.
하는 말이 너
하는 말이 나랑 사귀자 그랬다라고 나랑 그래서
싫다 했다.
싫다 했다. 정말 기분이 나빴다. 짜증나.
어, 그런 거 같아. 나랑 하는 말이 띄어쓰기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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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근데 <laughs> 이것도 날짜에 그건데 아랑이가 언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5월 16일 그만 끝내자인데 하루 만에 소문이 퍼져서 그만 끝내자도 조금 애매한데.
그것도 그래.
어. 5월 야 근데 잠깐만 5월 16일에 죽은 게 근데 맞는 것 같아.
그러게. 응.
어쩔 수 없이 이거 맞는 것 같아. 왜냐면은 우혁의 일기장 2를 보면 5월 16일에 아랑이를 죽게 만든 장본인을 찾아서 죽일 거야.
어, 어.
네가 뭔데 아랑이를 저렇게 만들어 복수할 거야가 5월 16일에 아랑이가 죽었기 때문에 그런 거겠지?
음, 음, 그러게.
오케이. 잠깐만 그럼 부금 바꿀게.
어. 그럼 아람이의 일기장이었고, 우혁이는?
이제 이틀 만에 소문이 퍼져서 죽은 게 조금 의아스럽긴 하지만 뭐 일단 그런 걸 수 있으니까 충분히.
음,
그러면
어,
우리가 못 찾은 게 있을까 지금?
못 찾은 거? 어,
기현이의 그거. 기현이가 무슨 뭐 하는 앤지. 그리고 그 뭐냐 마지막 최종적으로 이렇게 동우는 어떻게 우혁이를 죽인 건지.
응, 응,
우혁이를 밀어 죽인 건 맞는 것 같은데 여기를 빠르게 한번 살피고 그 뒤 일부도 한번 빠르게 살펴보자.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3층부터 내려가면서 쭉 살펴보자. 그래?
어, 근데, 뭐, 그 다음에 뭐가 없어.
일단 이쪽에서도 그쪽에서 한번 보자.
어,
왜?
뭐가 나왔어.
뭐?
아람의 일기장?
잠깐만 갈게. 그냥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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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거기에 나, 아까 우리가 봤던 일기장 전체 전문.
어. 오, 예, 저. 모르는 3학년 선배가 연락이 왔다. 하는 말이 나 너 좋아해 사귀자라고 했다. 정말 거절했다. 정말 기분이 뭐 같다. 나한테 왜? 왜 그랬어? 왜? 왜 내가 뭘 잘못했는? 아, 난 아무 잘못 없는데 나 왜 나한테 왜? 그만 끝내자.
아, 그러면 맞네. 소문이 나가지고.
음,
솔직히 아랑이는 이제 욕먹은 게 처음일 거 아니야.
그치.
모범생이잖아. 그러니까 견디질 못한 거지.
그 와중에 그럼 기현이랑 쟤 누구냐?
응,
기현이는 그 뭐였지? 범인으로 덮어 씌우려고 해서 그 올라가 기현이도 그 장면을 보게 여기서 상담 과거로 그 미래로 가자 다시.
응, 응.
어, 빨리 미래로 가야 돼. 빨리 와 미래로. 미래에서 널 기다릴게.
어, 가기 싫어졌잖아.
어, 왜 이거 명대사야. 미래에서 그치.
너 남이, 어, 난 상담실에 가고 싶어졌어.
상담실?
어, 거기서, 어, 어?
너 상담 받긴 해야 돼 너.
자식이.
봐봐 5월 16일부터 31일까지 김기현이 계속 왔었네. 이거네.
5월 16일. 어, 그 아까 상담 선생님이 전날이라 그랬.
죽은 날부터. 어. 아랑이가 죽은 날부터 계속 기현이가 왔어. 상담실에.
근데 그 우리가 과거로 갔었잖아.
어.
그게 몇 일 기준이야?
응.
그게 5월 16일이야, 17일이야?
그, 그 날이?
어.
그날은 5월 16일이지.
아, 그래? 아, 왜냐면 상담 선생님이 전날에 아랑이가 갔는데 뭘 듣고 놀래서 갔댔잖아.
응. 응. 음.
내가 생각하기에 만약에 그게 우리가 돌아갔던 날이 17일이고 걔가 들었던 게 16일이라면 기현이가 얘기하는 어떠한 걸 듣고 나서 그 다음에 갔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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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응, 응.
아, 근데, 아, 잠깐만. 이거 잘 넘겨짚은 게 아닌 것 같아.
뭐가? 왜? 이 자식아.
봐봐.
어,
학교 고 계단 고지.
어,
죽이려고 불러냈던 거면 옥상 고여야 돼.
어,
학교 계단에서 기현이가 본 앞에 성폭행을 했다. 소문을 낸다. 왜? 소문에 반박을 하지 못해. 성폭행을 당했거든. 소문이 진짜가 아니면 반박을 할 수가 있어야 돼. 완전히 반복을 하지 못한 이유가 뭐겠어.
어.
성폭행을 당해서 반박을 못한다고 애들이 막 밤마다 그 짓거리 하고 다닌다라고 해도 반박을 못한 이유가 너무 쪽팔리고 부끄러워서 그런 거겠지.
계단에서 성, 어.
그래서 못 이겨서 자살한 거겠지.
계단에서 성폭행을 한 거라고?
그치, 학교 계단에서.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아니, 아, 아, 나도 이거 아니면 좀 당황스럽긴 한데.
아, 나 더러워서 얘기를 못 하겠네, 이거.
아, 근데 인간적으로 하루 만에 자살을 한다는 거에 대한, 게다가 날짜를 신경 쓰는 신일 텐데 하루 만에 그 소문이 퍼져가지고 자살을 한 거에 대한 그 심각한 트라우마는 그거밖에 없다고 보거든.
어. 근데 그렇다면 그거에 대한 관련 내용이 너무 없어. 예를 들어 그런 것들이라도 있어야지. 계단에 무언가가 흔적이 있다. 뭐, 뭐 그런 혈투의 흔적 혹은 뭐 시체를 클릭했을 때 막 여기 막 긁힌 그런 자국이라든지 뭐.
음, 혈, 어,
어, 빨리 와봐 스누피. 빨리 와봐 스누피.
기다려봐. 나도 여기 뭐가 이상한 게 있어. 아, 여학생들 쫓아. TP S. 어, 가고 있어. 왜?
일로 와봐.
아, 여기 꽃! 이거 뭐야? 찢어진 옷.
어, 맞나봐 네 말이.
내 말 맞지?
치즈니 옷타고 나 어디 왔는데? 아닌가?
숨. 그치? 내 말이 맞는 것 같아. 그치?
응.
그러면은 끝낼까? 정리하자.
잠깐만.
어,
여기 타고 들어와봐. 타고 들어갈 수 있어. 옷 누르면.
어딜? 옷?
어.
옷이라니? 어디?
여기 찢어진 옷 조각 클릭해봐.
아, 옷을 누르면 갈 수 있다고?
응.
아, 죄송해요, 선배. 왜? 선배 진짜 제 타입 아니에요. 그리고 요새 누가 카톡으로 고백해요. 다시 연락 안 해주셨으면 해요. 수고하세요.
띠꺼네. 야, 띠껍다고 해서 씨, 죽이면 안 되지.
야, 띠꺼운 게 문제가 아니지. 이거는
이거는 범죄야, 범죄.
갑자기, 당황스럽게 그거 할, 그게 아니야. 자, 그러면은 봐봐. 정리하자.
응,
아랑이랑 우혁이는 절친한 친구 사이였어.
응,
근데 그 와중에 갑자기 아랑이는 어느 날 그 뭐냐, DW, 누구야? 동우한테 고백을 받게 돼. 근데 철벽같이 거절을 하지. 근데 동우는 복수심에 이제 그날 저녁에 그, 그 뭐냐, 이렇게 힘이 약한 기현이를 이렇게 동수를 통해서 불러내가지고 제 아랑이를 성폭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동우가 그걸 토대로 이제 여러 가지 소문을 퍼뜨려서 만들고, 내가 보기엔
응.
영상으로 남겨뒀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상영실이 존재하고 상영실에서 동우가 출입했던 게 아닐까 싶어. 뭐 그것까지는 정확하게 내가 보기 그러고 이제 그래서 아랑이는 그거에 못 이겨서 죽고, 그래서 그 아랑이를 좋아하는 친구였던 친구가 그거 내용을 조사하다가 결국에 이제
아, 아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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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역, 어, 어. 동우가 눈치채서
동우가 눈치채고 동우가 걔 누구야
우혁이.
우혁이를 옥상으로 불러내서 우혁이까지 죽이는 게 이 사건의 전말인 것 같아.
땡입니다.
어, 뭐야, 틀렸어?
틀렸습니다. 네.
뭐가 없나 본데?
어떤 부분 코멘트 달아주시면 딱입니다.
<laughs> 난 코멘트 안 달아줬는데.
딱.
그래?
아, 그래?
그럼 우리 질문지를 써야 되나?
그래, 질문 주셔야겠다.
그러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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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책과 기패 처음에 3개 받았지. 나는 일단 영상을 찍었냐고 물어볼 거고.
응, 응. 책 하나 너가 갖고 있지?
아, 왜냐면 상영실에 뭐가 있길래. 근데 상영실에 아무것도 없어.
응.
동우가 출입했다는 기록만 있고.
아,
응. 그리고 성폭행을 당했으면 아, 뭐 쪽팔려서 경찰에 신고 못했을 수도 있겠는데 뭐 그 부분은 그냥 대충 디테일이고 나머지 부분들이 그런 문제인데.
응. 이게 나는 응. 난 이게 기현이가,
그런가? 아, 여기도 뭐가 있네.
어, 그러긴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비었는데?
그러니까 상자가 비었는데? 여긴 뭐지?
응.
에?
옥상에 가볼까? 옥상에 가서 뒤져볼까?
잠깐만. 일단 이 상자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거 맞아요? 아, 맞네. 뭐가 들어있었네. 근데 지금 비어있네.
아, 그래?
아,
뭐가 들어있었어?
아, 역시 역시 이 부분이 이상했네.
뭐?
동수가 눈치채서 그 뭐였지?
어.
우혁이를 죽인 게 아니야. 그러니까 우혁이가 동수를 죽이려고 그랬던 거야. 동우를. 근데 반대로 죽인 거지.
<laughs>
음.
아,
그래서 상영실에 동우가 출입을 한 기록이 있는 게 상영실에 만나서 얘기를 해가지고.
음,
네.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옥상에 가보자. 한 시간 뒤에 생성되는 힌트라면? 옥상에도?
음.
뭐가 생, 아이,
이 부분은 우리가 페널티가 좀 있었네. 괜찮아. 지금 해도 뭐 이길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여기 난간인데 철조망이 부서져 있다.
자, 그러면 내가 과거 옥상을 한번 살펴볼게. 우리 과거 옥상 제대로 안 살펴봤잖아.
어. 어, 동호의 휴대폰.
오케이. 뭐라고 적혀있어?
그 철조망 눌러봐. 읽어줄게.
응?
안녕하세요, 선배. 누구? 아, 저 2학년 도서실 위원회 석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상영실에서 사용한 시거에 대해 이야기할 게 있어 이렇게 카톡 드립니다. 혹시 시간 괜찮으면 방과 후에 잠시 이야기 가능할까요? 그래, 어디서 볼까?
음,
날도 좋으니 옥상 어떠세요? 그래. 그럼 이따 방과 후에 옥상에서 뵙겠습니다.
음.
음,
오케이. 그러면은 마지막 한 조각이 생긴 것 같은데?
음.
정답 하겠습니다.
나와라, 신이.
정답 하겠습니다. 정답 하겠습니다.
나왔다 신 하세요.
정답 하겠습니다. 네. 서울이가 한번 해볼까?
너가 해, 이 자식아.
<laughs> 왜? 그래, 그러면 옆에서 그러면 너가 없어 보이는 거 부가 설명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혁이랑 아랑이는 친구 사이였는데요. 3학년이 2학년입니다. 3학년이 동우 선배가 아랑이가 마음에 들어서 이제 아랑이한테 고백을 했는데 카톡으로 아랑이가 카톡으로 누가 요즘 고백하냐고 그냥 아주 칼 거절을 했어요. 철벽을 흔히 쳤죠. 그냥 발로 빵 차였어요.
그렇게까지 세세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명치가 엄청 세게 맞아가지고 <laughs> 화가 났습니다. <laughs> 네, 명성세를 맞고 화가 나가지고 네, 아랑이한테 어떻게 할까, 아랑이를 어떻게 좀 복수를 할까 하다가 같은 친구인 동수와 함께 계획을 짜서 이제 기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목격자로 만들고 1층에서 성폭행을 합니다.
아유,
그 다음에 소문을 퍼뜨려요. 근데 아랑이는 그 소문에 못 이겨서 자살을 선택하게 되고 그 남은 것을 아랑이가 자살하는 것에 대해서 의심을 품은 우혁이가 아랑이가 남겨둔 물품들을 보게 되고 이제 아랑이의 그 이제 어떻게 그 뭐였지? 이렇게 동우가 범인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동우한테 리벤지를 하기 위해서 계획을 짜요. 상황실 그 상영실 그 열람 기록을 핑계로 옥상으로 불러낸 다음 옥상에서 밀어서 떨어뜨려 죽이자라고 불러냈는데 오히려 역으로 그 우혁이가 밀쳐져서 죽게 됩니다. 이게 이 채피지 못한 것 사건의 전말입니다.
오, 역시 잘하긴 해. 정답입니다.
이야!
오!
이야.
<laughs> 와, 우리 야, 근데 이거 재밌다. 되게 이거 너무 재밌었어.
어.
오, 정답이야. 씨.
야, 야, 내 덕이다.
오랜만에 정답 맞추는 그래.
아, 내가 성폭행 그거, 말 안 했으면 이거 못 이겼어.
오랜만에 정답 맞추는. 야, 무슨 개소리야. <laughs> 무슨 개소리야.
야, 씨, 네가 아니라고 했을 때 내가 계속 맞다 그래가지고.
야, 무슨 개소리야.
배워라.
이 서투르리 오늘 엔딩 칠까요? 오늘 준비해준 신이 너무 고생했고 나랑 같이 한 서울이 너무 재밌었고 이게 추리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학창시절 얘기를 많이 못했는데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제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어. 그러게.
지금까지 역추리 게임 외전 채피지 못한 꽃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칙을 피했다!
아이!
벌칙을 피했다.
축하합니다, 벌칙.
벌칙을 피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